안녕하십니까. 배달친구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있습니다. 뭐 출퇴근 방송 매일 하지만 뭐 그래도 뭐 출퇴근 할 때 기분 좋아갖고 하는 겁니다. 쓸데없이 자꾸 올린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하고 싶어 가는 겁니다. 제 방송이고 제 채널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내가 뭐 방송 뭐 어떻게 하든지 그거는 뭐 조금 자유롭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갑니다. 집으로 퇴근합시다. 뭐 별로 했는 일도 없는 것 같은데 허리는 아프네요. 뭐 그게 됐든지 뭐 노가다 한 대가리 하고 가는 길인데 뭐 무조건 허리 아프고 아파야지 돈 주는 사람이 덜 아깝죠. 아이고, 저도 부디 파지겠네. 아이고, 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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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뒤다. 어서 오세요. 지금 건설 현장에서 노가다 한 대가리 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노가다 뭐 할 것도 없지만 뭐 그래도 노가다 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그냥 스쳐가네, 스쳐가는, 아, 그거 하나 올려야 되겠네. 김수철이 내일 하나 올려야 되겠네. 스쳐가는 비사연들이.
밤하늘이 가득 차고 이거 하나 오늘 집에 가고 퇴근하자마자 이거 하나 올려야 되겠네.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 저 봐라, 저 위반하고 가지. 저 저런 건 찍어가 보내야 된다. 내만 보내는 게 아니고 뭐 전부 다 뭐. 아이고 니다. 오늘도 배달 나오면 조금 이런 좀 있겠네. 금요일이니까 내일 토요일이라. 오늘 내가 뭐 하려고 하라네. 금요일인데.
링크 바로 가기가 왜 안 되지, 나는? 전엔 됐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왜 링크가 바로 안 가지? 휘발상에 가려고 했는데 휘발상에 못 가는구나. 그거, 그 길이 있었구나. 네, 안녕하세요. 지금 구리암사대교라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저 넘어가가지고 채팅 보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금방 넘어갑니다. 우리 암사대교 여기 넘어가면 대충 2분 정도 걸리더라고. 2분. 예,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넘어왔습니다. 시끄러운 구간 다 지났습니다. 아, 지금 이제 노가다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노가다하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예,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요 신호 요도 한 두 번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받고, 에이씨, 저 멍청한 있어갖고 다시 두 번 받아야 되겠다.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예, 그저입니다. 그저. 꿀 빠는 거지요. 꿀 빠는 것 같아도 현장에 가서도 맹 놀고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더 잘하시기고 뭐. 그래 뭐 하는 일이, 우리 하는 일이 노는 일이 줍니다. 그래 뭐 이래 또 놀면서도 또 벌 수 있을 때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 놀면서 벌겠습니까?
예, 그저 버는 것 같습니다. 그저. 근데 새벽에 출근하는 거 보면 그저 버는 거 안 같을 건데요. 새벽에 꼭, 이제는 뭐 해가 좀 길어져 갖고, 가면 덜 쓰고픈데, 저 겨울에는 가면 깜깜하고 춥고 진짜 쓰고픕니다. 그래도 노가다기 때문에 가는 거 아닙니까? 예. 뭐, 다른 사람이 보면 참 쉬운 일 같은데, 나름대로 좀 그렇잖아요. 쉬운 것 같은데 대신할 사람이 없잖아. 아무리 뭐라 해도 대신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다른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예, 퇴근하고 있습니다. 영무님. 예, 쉬운 일이 뭐 머니도 조금 주는 거 맞습니다. 저 쉬운 일 같은데 막상 해결이 안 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찍 간다 해도 아쉬운 따나 예약하고 보내드려야지 내일이 순조롭거든. 내일 또 비 앞에 있어가지고 내일 출근하지 말까 함께 잘못했습니다 하더라. 내일 꼭 나오셔야 됩니다. 비 와도 대기하시다가 10시쯤 돼갖고 안 온다 하니까 오늘 일찍 들어가시죠 하더라. 그래, 그만치 그렇습니다. 내일 비가 잡혀 있는데 서울은 새벽부터 10시까지 잡혀 있는데 안 갈라 하다가 안 간다 한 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 내일 안 가면 연휴 4일 아닙니까? 그렇게 저것들도 비 오는데 와야 되나 한 게 비 오는데 부탁드리겠습니다. 할 수 없잖아요. 부탁한다는데. 대신 내일은 뭐 일찍 끝날 것 같습니다. 내일도.
뭐 우리 하는 일이 뭐 시간, 퇴근 시간이 있나요? 뭐 일찍 가고 싶으면 일찍 가는 거죠. 차가 커갖고 못 나오네. 그래서 차는 5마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대가리 돌리고 동차발이 바로 막아버려요. 차는. 아이고, 그래도 또 집에 또 다 와가네요. 어느덧 또 얘기하고 있는 동안 또 다 와갑니다. 퇴근 시간 다 돼갑니다. 퇴근 시간 퇴근 다 해갑니다. 어제 말고 아래께는, 야, 집에 다 와가니까 사람들이 채팅을 얼마나 치든지 내가 30분 연장 방송해드렸네, 그날. 타고 갈 때 오셔갖고 채팅 많이 치시고 하셔야 되는데, 저 앞에 몽국도 있네. 야, 스크린 몽국.
아, 담비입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뿌잉뿌잉 어서 오십시오. 뿌잉뿌잉입니다. 뿌잉뿌잉. 퇴근하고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디 갔었어요? 내가 방송 딱 키면 들어와야지. 내가 방송 딱 키면 들어와야 되지. 어디 갔었어요? 내가 보기에는 무뚝뚝해 보이는데 여자한테는 내가 얼마나 귀엽고 깜찍하게 하는데요. 그걸 모르는구나. 뿌잉뿌잉 하고 장난 얼마나 잘 치는데요. 예, 오늘도 변함없이 담비님이 지각해가지고 나는 이제 저 집에 거의 다 왔어요. 맨날 집 앞에 오면 들어와갖고 사람 집에도 못 가게 하시대. 헐. 요새 보기 드문 남자입니다. 귀엽고 깜찍하고 얼마나 그런데. 아유, 내가 서울의 형님한테 항상 귀엽고 깜찍한 동생이다 하거든. 야, 씨, 두 번만 귀엽고 깜찍했으면, 야, 진짜 니도 어지간하다 한다. 예, 원래 나는 귀엽고 깜찍하게 잘 놀아요. 아, 근데 난 좀 짜증나는 게 있다. 내일 나는 출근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출근 안 하려고 내일 비 오는데 출근하지 맙시다 하니까 안 된다고. 안 됩니다. 왜 안 되노? 내일 10시까지 비 오는데, 징그러운 것도 있지. 그거는 뭐 감안해야 되고.
비 오는데 출근하지 맙시다 하니까 안 된다고 오늘 일찍 간다 한 게, 예, 들어가십시오 하더라고. 내일 안 나온다 한 게, 내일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정말 나오셔야 됩니다 하더라고. 내일 10시까지만 비 오고 10시 이후에 비 안 오기 때문에 꼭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 참 이놈의 그 참 좀 내일 제끼 있으면 4일 놀잖아. 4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 노니까 그랬으면 재밌었을 건데. 3시에 퇴근해가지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30분 하면 집에 오거든요. 아유, 그거 좀 더 뭐 내가 있다고 해가지고 할 일이 없는데 뭐 굳이 내가 있을 필요 있나요? 그래가지고 나는 오래 안 있습니다. 내 할 일 없으면 가쁩니다. 근데 원래 갈 것 같았으면 1시 돼갖고 가도 됐는데 차마 예의상 일찍 간다고 소리를 못 하겠더라고요. 요새 맨날 첫날 일찍 가는데 뭐 일찍 가는 게 일인데요 뭐. 배달은 좀 이따가 일단 집에 들어가고 좀 씻고 그래 보고 하려고요. 좀 이따가 배달은 오늘 금요일이라 갖고 일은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조시 한번 보고요. 조시를 한번 보고 그래가 되지. 카카카카 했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방송해야 되겠네. 배달해야 되겠어.
집에 가가 씻고 배달 나올게요. 그냥 종방할게요. 담비님 방송하세요. 왜요는 집에 다 왔다니까. 집에 다 오면 퇴근하신 게 집에 가 씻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 또 길에 서갖고 내 지금 그거 하고 있는데. 그래, 방송 키세요. 방송 키고 그 하세요. 나는 일단 집에 가가 씻고 뭐 해야 되겠습니다. 방송 노 하면 내가 좀 이따가 저녁에 방송 키면 들어와갖고 그 채팅 잡으이소. 나도 두 번 했어요, 지금. 다음에 저녁에 나오면 세 번째 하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 방송, 퇴근 방송, 배달 방송 세 번, 하루에 보통 세 번 해요. 나는. 네, 나는 들어갑니다. 종방합니다. 허리 아파가 안 되겠다. 예, 알았어요. 내 만난 거 사줄게요. 다음에 만나면. 대신 종방한다. 빠이빠이. 예.